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예, 오늘 보여드릴 건 이제 갈치인데요. 생선 갈치인데 뭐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. 예, 싫어하시는 분들 많고, 왼쪽은 이제 조린 거고요. 저 오른쪽은 튀긴 건데요. 생선 시장에서 사온 게 아니고 인터넷에서 보시면 아니면 식자재 같은 데 가시면 절단갈치라고 있습니다. 갈치를 이렇게 잘라갖고 냉동으로 해놨는데 이렇게 먹어도 꽤 괜찮더라고. 꽤 괜찮은 게 아니고 뭐 이렇게 별 차이를 모르겠더라고요. 예. 갈치는 또 이렇게 잘라서 끝에 뼈는 살짝 발라 드셔야죠. 애들 먹긴 좀 그런데 어른들이 이렇게 양쪽을 딱 뼈를 갈라주셔서, 예, 어른들은 이제 보통 이쪽을 먹고 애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통째로 주시면 뼈 없이 먹을 수 있으니까요. 예. 역시나 가시가 문제 많네요. 원래 좀 깨끗하게 발라 먹는데 일일이 발라 먹고 보면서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보여드리는데, 예, 이게 바로 튀김인데, 갈치 같은 거 좋아하시면은요 굳이 뭐 매번 시장 가시지 마시고요. 인터넷에 보시면은 저 절단갈치라고 있습니다. 예, 제품 사다 놓으시면 드시고 싶을 때 이렇게 아무나 꺼내서 드시면 금방 이렇게 조리해 드실 수 있으니까요. 가격도 저렴하고요. 예, 참고하셔서 한번 집에서 냉동 절단갈치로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이걸 안 먹어봤네. 조림도 먹어봐야죠. 네. 조림은 좀 부드럽죠? 이쪽은 좀 약간 몸통 쪽이고 이쪽은 좀 꼬리 쪽이라서 꼬리 쪽은 좀 가시가 좀 많네요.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